경찰에 끌려가는 것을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이는 명백한 좌익 세력이 자유우파를 괴멸시키려는 수작입니다.
맞습니다.
이재명 정권은 국회를 잘 자기 발 밑에 두고 사법부와 법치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면하기 위해 대법원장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대장동 경기도 법카 배임죄를 면하기 위해 배임죄 자체를 폐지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검찰을 폐지하여 자신의 범죄를 수사할 기관 자체를 없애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21세기 선진국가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맞습니까?
아닙니다.
전국민 25만원 노란봉투법으로 대한민국 경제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민생지원금조차 신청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거 잘 모릅니다. 반미 세력, 종북 세력과 결탁하여 한미동맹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도대체 왜 중국 전승절에 참여한 것입니까? 방위 출신을 장관으로 임명하여 대한민국 안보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전과삼범 전교조 출신을 장관으로 임명하여 대한민국 교육을 박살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좌익 세력의 극악무도한 만행을 지켜만 보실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어떻게 세워진 국가인데, 어떻게 지켜낸 국가인데 고작 이재명, 정청래, 추미애와 같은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을 넘겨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청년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래를 짊어질 청년들은 이들의 만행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이 분노는 좌익 정권을 향할 것이며 이 힘은 이 정권을 무너뜨릴 것입니다.
맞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좌익 세력이 두렵습니까? 북한 김정은 정권이 두렵습니까?
아닙니다.
이재명 정권이 두렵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가장 두려운 것은 우리가 무서워 벌벌 떨 때 그들이 대한민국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유우파가 대한민국의 주인공이라는 것을 그 자부심을 가지고 싸워 이겨 대한민국을 지켜냅시다.
지켜냅시다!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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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문석 군에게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청년들 믿을만 하죠? 예, 우리 청년들이 오늘 계속해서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